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생긴 남자입니다.
그의 이름은 잘생긴 남자. 아침부터 거울 앞에 서 있어.
오늘은 칠백삼십삼만 삼천삼백오십칠 원 수익입니다.
오늘도 멋져. 혼자 말하며 계속 잘생겼다 우긴다네. 사람들은 웃고 있지만 계속 외친다. 난 잘생겼어.
드디어 제 채널에 악플이 생겼습니다. 서서히 유명해지려나 봅니다. 저보고 가짜라고 합니다. 십칠 년 동안 레퍼토리는 항상 똑같습니다. 고수가 등장하고 안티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인증을 강요하죠. 고수가 여러 차례 인증을 합니다. 그래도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가짜 고수가 많습니다. 안 믿는 게 현명합니다. 그리고 당연합니다.
잘생긴 남자 자꾸 눈에 띄어. 내 자신만만 믿을 수가 없어. 그런데 묘하게 끌려. 왠지 몰라. 이 남자와 모든 걸 이야기하고파. 어떻게 말할까, 들어줄까. 하나씩 던져봐, 뭐라도 말해봐.
그리고 저는 교회의 전도사가 아닙니다. 믿음을 강요하지 않아요. 자본시장은, 이 바닥은 자신의 실력대로 돈을 잃고 벌고 합니다. 여기에는 운이 개입할 여지가 없습니다. 제가 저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진짜라고 추가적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닥은 보고 배운 대로 본인들의 손익이 결정납니다. 진짜를 알아보지 못한다면 가짜들에게 배울 것이며, 그렇다면 그러면 당연히 돈을 벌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저 가만히 복지부동합니다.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아요.
그의 이름은 잘생긴 남자. 스스로 말해 난 잘생겼어. 계속 우기지 물러서지 않아. 그럼 뭐해 이제는 늙어버린 내가.
진짜와 가짜를 올바르게 구별하지 못한다면 결국 본인만 손해입니다. 하염없이 기법만 테스트하다가 허송세월을 보낼 뿐입니다. 차트 공부할 때는 지금 당장 돈을 벌 것 같죠. 길어봐야 삼 년이면 돈을 벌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십 년이 훌쩍 지나갑니다. 계좌는 언제나 깡통에 근접해 있습니다. 결국 헛된 희망만을 품고 하루하루 버텨나갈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시장이, 주식시장이 알아서 그런 사람들에게 자본시장의 냉혹함을 가르쳐주기 때문이죠. 제가 굳이 나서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들을 계몽시키지 않습니다. 요즘 계몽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유행하죠.
남자의 논리는 날카로워.
주도 면밀하지 세심하지 더 듣고 싶어. 그와 함께 온갖 이야기 하고파. 말해봐, 들어줄까? 한마디씩 던져봐. 이 남자의 논리가 있어. 마치 깊은 지혜의 샘처럼.
세상은 냉정합니다. 성공과 실패는 더욱 냉정합니다. 여기에는 어떠한 자비도 없어요. 그 누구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형제 자매들도 외면합니다. 친구, 그런 달콤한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런 세상에서 아직까지 돈을 벌지 못했다면 더 이상 미래는 없습니다. 가망이 없어요. 십 년 지나면 나아질 것 같죠? 좀 더 차트 공부를 열심히 하면 뭔가 비법이 나올 것 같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방법 자체가 모두 틀렸기 때문에 돈을 벌 수 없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루빨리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방법들을 버려야 합니다.
사람들은 가만히 귀 기울이고 그의 자부심을 때론 웃음으로 받아들이지. 그의 말 한마디 모두가 귀 기울여. 간혹 진지한 척하는 모습이 웃겨. 하지만 그가 웃으면 모두 따라 웃어. 그의 매력은 끝없이 커져가.
내가 성공하지 못한다는 것은 나는 성공과 거리가 매우 먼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 상태에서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됩니다. 한번 안 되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안 됩니다. 반대로 한번 되기 시작하면 여러 번 꾸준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할까요? 어떤 식으로 자본시장을 바라봐야 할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진짜를 찾아서 그 사람의 숨소리까지 카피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가르쳐주지 않겠죠. 여러분 같으면 가르쳐 주겠어요? 하지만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진짜가 여러분 앞에 나타난다는 것 그 자체가 하늘의 별을 따야 할 만큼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제가 항상 말하죠. 고수는 말이 없다. 돈 잘 버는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게 몰래 법니다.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저도 유튜브에서만 존재할 뿐 현실 속에서는 제가 주식을 하는지조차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제게 항상 물어봅니다. 혹시 직업이 무엇인가요? 그럼 제가 대답하죠. 말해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무리 물어봐도 절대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어릴 때 견자단이 주연인 정무문이라는 드라마를 봤습니다. 거기에 이런 문장이 나와요. 저작거리에 나가면 수많은 상점들이 있고 그 상점들의 간판에는 하나같이 제일이라는 단어가 있다. 제일은 단 한 명일 뿐인데 누가 진정 제일인가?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인터넷에 수많은 고수들이 존재하죠. But 그러나 누가 진짜 고수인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진짜와 가짜를 판단하는 능력이 매우 중요하며 가짜를 진짜라고 믿고 수년을 그 사람에게 배운다면 시간은 시간대로 허비하고 돈은 돈대로 잃게 됩니다. 저 또한 수많은 고수라는 사람들을 알고 있지만 하나같이 다 가짜였습니다.
진짜같이 보여도 결국 가짜였습니다. 이제는 말하는 것만 들어봐도 누가 가짜인지 진짜인지 구분할 수 있지만 초창기에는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아무쪼록 주식뿐만이 아니라 그 무엇을 배우더라도 진짜에게 배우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코멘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영상은 투자의 바이블입니다. 그럼 바이.
그래서 이름은 잘생긴 남자, 줄여서 단순히 잘남이라 하지. 계속 잘생겼다 우긴다네. 물러서지 않아. 뭐 어쩌겠나. 잘생긴 남자여, 잘생긴 남자여. 음.